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삼십 분 깜짝 타임 찬스로 엔유씨 멀티그릴 함께하겠습니다. 쇼호스트 정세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환입니다.
네, 자, 요즘 집밥 많이들 해서 드시죠? 근데 똑같은 고민들이 있어요. 엄마는 주방에서요, 혼자 국 끓여야 되고요, 탕 끓여야 되고요, 볶아내야 되고요.
어,
혼자서 요리하다 보면 아, 너무 힘들 때가 참 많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근데 식탁 위에서 진짜 못하는 게 없더라고요.
네.
뭐 국물이건 찌개건 아니면 뭐 그릴, 구이건 어떤 것도 너무나 쉽게 근사하게 요리가 완성이 되니까 만능 치트키다.
네.
아마 우리 엄마들은 그런 생각 드실 것 같아요.
네, 진짜 식탁에서 우리도 우아하게 분위기 내면서 외식 분위기 내면서 편하게 드시고 싶잖아요.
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상품이 엔유씨 전기 그릴인데요. 아니, 지금 디자인만 보셔도 어머, 이거 그릴 맞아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쁜 거예요.
네.
요즘 이제 레트로풍이 유행이잖아요.
그렇죠.
요거 하나만 식탁에 올려놔도 근사해질 것 같은데 오늘 색상이 지금 보시는 스카이 블루 그리고 아이보리 두 가지로 준비가 돼 있어요.
아이보리까지.
그리고 뚜껑을 이제 열어보기 전에 디자인을 보셔도 마음에 드시겠지만 쓰시기에 굉장히 쉬운 게, 네, 자, 지금 온도 조절 버튼이 warm, low, medium, high로 해서 육십오 도에서 이백오십 도까지 조절이 마음껏 슬라이딩 방식으로 돼 있으니까 편하게 쓰시는 거고요.
네. 맞아요. 직관적이에요. 네. 그렇죠.
그리고 뚜껑을 딱 열었을 때 여러분 이게 또 굉장히 편하게 돼 있다는 거죠.
열어봅니다.
자, 보세요. 어머, 보통은 우리 열선이 있다 생각을 하시잖아요.
네.
열선이 없어요.
자, 근데 기존의 자사 제품과 완전히 다른 건 뭐냐면 예전에는 바닥에 열선 있는 방식을 많이 보셨다면 일체형의 가열 방식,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온도들을 올려줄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음.
어떤 부분들은 이게 열기가 아, 어디는 소홀하고 어떤 부분은 사각지대가 있고 이런 부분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빠르게 열이 전달이 되고 또 하나 아, 관리가 쉽기 때문에 깨끗하게 우리 엄마들이 쓰실 수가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죠.
네. 어. 관리가 쉬워요. 네. 그쵸? 열선 있으면 여기 막 부식되고 관리가 너무 어려우셨는데 굉장히 편해지는 건 물론이고, 자, 이 위에 이제 그릴이 올라가는데, 네.
음, 막 끼기도 하고, 예. 올려주는 거거든요, 플레이트를.
그래서 요거 이제 따로 분리하고 세척해서 쓰시기 너무 좋은 건데요.
네.
아니, 깊이도 사이즈도 너무 좋죠.
자, 가장 기본적인 딥플레이트입니다. 세로가 이십일 센티미터, 가로가 삼십 센티미터. 근데 이 폭을 보시면 어, 두께감이 꽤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만큼 더욱더 다양한 재료들을 넣으실 수가 있고요.
음.
한 사 인 가족, 오 인 가족이 된다고 하더라도 다양한 재료들을 넣고 마음껏 풍성하게 요리해서 드실 수가 있고.
네. 네, 사용설명서 다 가고요.
예.
요리책자 갑니다. 딥 플레이트 가니까 여기다 국물 요리, 찜 요리 푸짐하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제가 보여드린 거.
자, 지금 디저트 플레이트가 가는데 사실 저는 요, 고기 구우셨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네네.
그릴판으로 쓰시고 한쪽에는 삼겹살 하시면서 참기름에 여기다 이제 마늘 구워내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보시는 커플 플레이트는 요즘 완전 트렌드잖아요.
그렇죠.
계란 후라이라든가 아니면 핫케이크 같은 거 구워내기 좋은데 요건 이제 방송에서만 드릴 거예요.
네네. 자, 혹시 알아보세요. 조건들이 다른 데 어떤가? 방송에서만 이 금액이 앱으로 오시면, 그리고 방송이 끝나면 금액대가 완전 달라지고, 저희가 마지막에 보여드리는 커플 플레이트는 방송에서만 저희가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달라져요, 앞자리가. 네.
아, 때문에 오늘은 무조건 시간 안에 잡아보셔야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어, 지금 딱 날씨가 너무너무 춥기 때문에 뜨끈한 음식이 생각나시잖아요. 근데 엄마가 부엌에서 혼자 막 요리하는 게 아니라 식탁에 올려놓으시면 굉장히 근사합니다.
절실하죠. 네.
자, 그리고 이 안에서 나온 요리들을 한번 볼게요.
자, 열어봅니다.
천천히 뚜껑을 한번 열어봅니다.
지금 보시는 게 딥 플레이트에 넣은 거거든요.
오, 네.
제가 아까 깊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재료 들어간 것 좀 봐주세요.
아, 네.
진짜 다양하죠.
이야, 이 안에 다 들어있네요.
어.
아니, 해물찜 한번 먹으러 가면은 지금 문어에다가 대하에다가 전복에다가 가리비까지 넣으면은 가격 진짜 비싼데, 여러분 집에서 이렇게 재료만 사셔가지고 이렇게, 네.
네. 아, 좋다.
아니, 이게 전복도 이렇게 썰어가지고 그냥 바로 식탁에서 즐겨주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
지금 김이 모락모락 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초장 딱 찍어서 한번 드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자, 좋은 게 뭐냐면 이런 것들을 만들어 드실 때 식탁 말고 다른 데서 드시는 게 아니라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식사하실 때 같이 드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저 하나만 먹어보고 갈게요.
네. 음. 네. 네. 어. 네. 음, 네, 네. 자, 이렇게 초장 찍어서 한번 드셔보시고요.
얼마나 잘 해물찜이 완성이 됐는지 이렇게 하셔가지고.
음. 이게 온도 조절이 자동으로 돼서 좋더라고요, 또.
음, 음.
음.
넘어갔네? <laughs> 되게 부드럽게 쫄깃쫄깃하고 탱글탱글하고요.
<laughs> 네. 어, 이게 해물찜.
열기가 제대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진짜 제대로 만든 멀티 쿠커다라는 생각이 바로 드실 겁니다.
네. 김이 모락모락 나죠. 저는 집에서 어묵탕을 한 자리에서 바로 그냥 전문점에서 먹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전골로 즐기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음. 맞아요.
부대찌개도 요즘 포장해서 집에서 먹으면 너무 편하고 좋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식탁에서 바로 물만 넣어서 재료 넣어서 끓이시면 되고요.
네네. 아, 네.
전골 냄비로도 강추고요.
근데 이게 참 좋은 게 뭐냐면 국물 요리를 만들어 드실 때 식지 않게 계속해서 내가 데워 먹을 때, 아, 그것도 참 좋으실 것 같은데 이제 플레이트가 바뀝니다.
음. 네. 네. 어, 보세요.
저희가 디저트 플레이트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딱 고기 굽기에 딱일 것 같아요.
음, 네.
정말 이렇게 스테이크로.
야, 여러분 요거 보이세요? 지금 스테이크를 지금 딱 이 인분이에요. 두 장을 딱 이렇게 구워가지고요.
오, 네.
이 위에다가 소스만 요렇게 올려내면 와, 소리도 맛있는 소리가 나죠?
아, 근사하다, 근사하다.
한쪽에서는 소스 아니면 이렇게 mashed potato 같은 거 아니면 이제 콘 버터 같은 거 그런 거 한쪽에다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아, 맞아요.
자, 삼겹살 저는 강추.
네. 아.
한쪽에다가 참기름 넣고 마늘 이렇게 구워 먹는 것까지 딱 있으니까 너무 좋고.
음. 네. 저는 아침에 브런치 같은 거.
네, 브런치.
딱 이렇게 동그란 부분에 계란 후라이를 딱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앞쪽에는 뭐 베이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만, 빵이라든가 여러 가지 같이 붙여 먹는다라는 생각도 좋으실 것 같고, 오, 피자빵까지요.
네. 음. 네. 어, 자. 피자빵은 뚜껑이 있으니까요. 여기 온도 은은, 은근하게 해가지고 뚜껑 덮어가지고 데워 드시거나 만들어 드셔도 좋고요.
좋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희가 방송에서만 이 커플 플레이트 드릴 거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이 안에 지금 전도 한번 붙여봤고요. 볶음밥도 이렇게 한번 데워봤고요.
네.
홈버터도 해봤고요. 아래쪽에는 계란 후라이도 하트 모양으로 하니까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음. 어, 진짜 느낌이 있다.
핫케이크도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좋은데 이게 방송이 끝나고 나면 오늘 이 가격에는 어렵대.
<laughs> 아.
그래서 지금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지금 보셨던 커플 플레이트는 방송에서만 가능한 홈앤쇼핑의 단독 구성입니다.
네?
근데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뭐냐면 방송이 끝나면 가격대가 완전히 바뀌어요. 시간 안에서만 앱에서 칠만 천 원대에 가능한 조건이기 때문에 방송을 기다리고 고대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셨을 것 같아요.
네, 믿고 가져가시는 엔유씨 브랜드로 함께 하시고요. 음식을 골고루 익혀주는 열 플레이트 방식으로 쉽고 간편한 슬라이드 방식으로 온도 조절돼 있으니까 편하게 쓰실 겁니다.
플레이트가 방송에서만 무려 세 개입니다. 그만큼 더욱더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 드실 수가 있는 건데 한 달에 만 칠천 원대 가능한 방송에서만의 가격과 방송에서만의 조건으로 열어드리기 때문에 오늘은 무조건입니다.
네. 네, 이 구성 이 가격은 오직 방송에서만 여러분 칠만 천 원대로 오늘 가져가시는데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렇죠.
방송이 끝나고 나면 오늘 커플 플레이트도 사라지는 거고요.
음.
그리고 가격이 앞자리가 바뀌어요. 얼마라고 말씀을 콕 찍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앞자리 바뀌는 가격 원하세요?
<laughs> 네.
아니면 칠만 천백 원에 가져가시겠어요? 무이자 사 개월까지 열어드릴 테니까 지금 똑똑한 멀티 전기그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하셨던 분들은 지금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코팅도 잘 돼 있어요.
입니다. 자, 이게 테프론 코팅이 또 돼 있어서 눌러붙거나, 아, 저는 이 설거지할 때 눌러붙으면 물에 불려가지고 막 설거지하고 막 그랬어야 되잖아요. 그런 점들을 줄여드렸기 때문에 더욱더 간편하게 쓰시되 할 수 있는 요리가 진짜 다양하긴 하네요.
네. 네. 아. 네. 자, 지금 시간 이십 분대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삼십 분 깜짝 타임 찬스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설명, 설명드리는 사이에 벌써 십 분이 지나갔고요.
예.
여러분, 여기다가 집에서 하실 수 있는 음식은 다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음.
어, 고기를, 삼겹살을 주말에 구워 먹을 텐데 어디다 구워 먹지? 여러분, 지금 저는 요거 어, 디저트 플레이트 그릴선 여기 있잖아요. 이 위에다가 삼겹살 구워 드시고 한쪽에서 마늘 같은 거 참기름 넣어가지고 구워 드시고 전문 전문이게 한번 내보셨으면 좋겠고요.
네네. 아. 그쵸.
와, 식탁 위에서 스테이크를 구울 수도 있어요.
어, 그릴선도. 근데 보통 스테이크를 왜 우리가 주방에서 굽고 식탁으로 가지고 오면은 금방 식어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저희가 온도가 육십오 도부터 이백오십 도까지 슬라이드 방식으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식탁 위에서 이 고기 같은 것도 식지 않게, 그리고 국물도 식지 않게 계속해서 수시로 데워주는 그런 느낌이라 그 기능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어, 아니, 지금 짜파구리를 하시나 봐요.
오,
라면 하나를 끓여도 엄마는 부엌에서 분명히 서 있어야 되는데 식탁 위에서 가족들이 이벤트 하듯이 그냥 놀이하듯이 아이들이랑 같이 요리하면 얼마나 재밌겠어요.
맞아요.
얼마나 편하겠어요.
네네.
이렇게 같이 한 자리에 앉아서 도란도란 얘기하시면서 우선 편하게 즐기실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았어요. 저는 시댁 식구 이제 시어머님이 오셨는데 갑자기 뭘 해내지 하다가 한우 떡갈비를 마트에 사가지고요.
음.
이 위에다 구웠는데 와, 타지 않으면서 골고루 진짜 맛있게 됐는데 아이고, 짜장 소스 넣어가지고 짜파구리도 진짜 맛있게 되네요.
그럼요.
<laughs> 네.
다양하게 만들어 드세요. 근데 요리가 훨씬 쉬워지고요. 저희가 플레이트를 세 개나 드리기 때문에 못할 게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좀 휘뚜루마뚜루 다양하게 만들어 드시는데, 내가 요리하는 건 너무나 쉽지만 결과치가 근사하기 때문에 단순한 가전제품이 아니라 진짜 일상생활의 변화가 확실하게 드라마틱하게 생겨난다라고 보실 수가 있거든요.
음. 네. 네.
요리하는 재미가 생기실 거고요.
그쵸. 우선 저희 딥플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국물 요리 그냥 마음껏 하실 수 있어요.
아, 그럼요.
샤브샤브, 전골, 아까 뭐 어묵탕, 부대찌개 다 보여드렸지만 해물찜까지 넉넉하게 해보시고 오늘 플레이트가 세 개가 가는데 지금 커플 플레이트나 아니면은 디저트 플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재료 뭐 핫케이크 가루 넣으셔서 핫케이크도 한번 구워보시고 계란 후라이 하나 해도 요즘 예쁘게 하고 싶으시잖아요.
네.
일 인용으로 예쁘게 예쁘게 어렵지 않게 해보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이건 뭐가 만들어질까요, 여기서?
좋습니다. 여기서 쿠키 같은 거 구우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아, 이게 온도 조절이 육십오 도부터 최대 이백오십 도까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슬라이드 방식이에요.
네.
그래서 그때그때 온도를 조절하면서 이렇게 다양하게 간식이라든가 별미라든가 요리라든가, 아, 그리고 저는, 아, 뭔가 소스를 같이 넣은 다음에 볶음밥을 만들어 드실 때, 근데 이게 테플론 코팅이 돼 있어서 눌러붙거나 그러지도 않거든요.
어, 네. 네. 그쵸?
그것도 아마 마음에 드실 거고요.
네, 설거지가 쉬워서 좋고요. 그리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좋고요.
맞아요.
디자인 예쁘잖아요. 그냥 식탁에 올려놓는 것만으로도 어머, 우리 집 주방이 달라지는 그 느낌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시간 십칠 분 안에 들어오셔야지만 커플 플레이트 방송에서만 드리는 구성 이거 가져가실 수 있고요. 가격도 방송에서만 칠만 원대로 맞춰드릴 겁니다. 방송 끝나고 나면 앞자리 바뀝니다. 원하시는 분들 지금 방송에서 선택하시죠.
정신 좀 차려. 이 세상은 돈만 갖고 살 수는 없지. 네가 믿는 비싼 옷 멋진 차가 돈 있으면 다 된다고 알려주니 네가 꿈을 뺏은 친구들 좀 봐. 세상 주눅들어 살고 있잖아. 제발 그렇게 살지 마. 사람 내일 모르는 거야.
네, 자, 색상 보시고 디자인 보시면서 야, 요즘 최신상의 핫트렌드를 그대로 반영을 했구나. 맞습니다. 사십이 년 전통의 주방 전문 브랜드 엔유씨에서 만들어낸 오늘 멀티그릴을 만나시는데요.
그쵸?
색상부터 보셔도 디자인 보셔도 진짜 예뻐요.
아, 감각적이야.
자, 아래쪽에 있는 스카이 블루 하시겠어요? 아니면 위쪽에 있는 아이보리 하시겠어요? 어떤 걸 하셔도 아마 디자인은 마음에 드실 겁니다. 자, 그리고 저는 색상 디자인도 요즘 유행하는 레트로풍으로 너무 좋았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온도 조절 버튼이 너무 쉬워서 좋았어요.
감각적이에요. 네.
그러니까 어, on 되면서 데워 먹는 기능 low, medium, high까지 해서 육십오 도에서 이백오십 도까지 슬라이딩 방식으로 조절하는 것도 좋으실 거고, 뚜껑을 딱 열어서 봤을 때 보통은 우리가 이 안에 열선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음, 오십 도까지. 네. 그렇죠.
열선이 없어요.
자, 그러니까 바닥에 보이는 검은색 부분이 열이 올라오는 부분인데 예전에 보통 일반적인 그릴을 보시면 이렇게 열선들이 바닥에 있습니다.
열판 방식이에요. 네.
이게 아니라 일체형의 가열 방식이다 보니까 균일해요.
네.
동일하게 전체적으로 열이 전달될 수 있어서 어디는 소홀하고 어디는 사각지대, 그게 아니고 관리까지 편하게 만들어 드시고 이렇게 플레이트를 올려 넣으셔서 요리하시면 됩니다.
음, 네. 어, 올려서 사용을 하시는 건데, 여러분 여기 이제 분리돼 있으니까 세척하시기도 좋고요.
어, 맞아요.
사이즈가 지금 가로는 삼십 센티미터, 세로는 이십일 센티미터, 그리고 깊이감도 이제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지만 딥플레이트라서 굉장히 두툼해서 여기다가는 국물 요리하시기 너무 좋으실 거예요.
아, 깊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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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다.
자, 옆으로 한번 볼게요.
음.
사용 설명서에 요리책자 다 보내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 플레이트가 무려 오늘은 방송에서 세 개가 가는 거죠.
자, 좀 전에 보여드린 딥플레이트와 고기 구워 먹을 때 너무 좋더라고요. 디저트 플레이트와 방송에서만 드리는 커플 플레이트까지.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방송이 끝나면 금액이 바뀝니다. 오직 방송에서만 칠만 천백 원의 앱에서 가능하기 때문에 방송 끝나고 구입하실 금액대가 완전히 앞자리가 바뀌거든요. 한 달에 만 칠천 원대 무이자 사 개월로 만나 드시면 좋을 것 같고, 우선은 요리가 너무나 쉬운데 결과치가 매 연말에 파티 같은 거 집에서 많이 해서 드시잖아요.
네. 어, 네. 네.
딱 그 느낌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집에서 추우니까 밖에 나가기 싫고 뭔가 뜨끈한 거 분위기 내서 먹고 싶을 때 요렇게.
예. 야,
여러분 이 안에 지금 샤브샤브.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저는 저희 집 근처에 샤브샤브 집이 있는데 거기서 먹기보다는 아예 테이크아웃을 해요. 그러면 이렇게 편하게 그냥 바로바로 재료 올려가지고 먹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음,
여러분 근사하지요?
그쵸. 자, 이렇게 팔팔 끓여가지고 식탁에 올려서 드시다가 사실 왜 시간이 지나면 보통 이런 국물 요리 같은 게 금방 식어버리게 마련이잖아요.
집에서. 어? 네. 음. 네. 그쵸?
근데 저희가 앞쪽에 웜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뜨끈하게 데워가면서 바로바로 드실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좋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 어묵탕도 식탁 위에서 먹으면 전문점 느낌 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깊이 있는 딥플레이트의 어묵탕도 한번 해보시고요.
음. 어, 깊다, 깊다, 깊다.
네. 부대찌개도 테이크아웃 요즘 많이 하시죠?
부대찌개까지.
배달 많이 시키시잖아요.
맞아요.
그거 그냥 식탁 위에서 바로 이렇게 즐기시면 엄마가 굳이 불 앞에서 혼자 주방에 가서 고생할 필요 없이 식탁 위에서 즐기시면 너무너무 좋은 거고요.
네네. 음. 따로 냄비 같은 거 필요 없을 것 같고.
자, 네. 여기다가는 우리가, 네.
자, 그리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플레이트가 바뀌었는데, 디저트 플레이트인데 옆쪽에다가는 소스를 같이 구워보고, 아, 이 스테이크 소리.
네. 음, 여기다가는요. 고기, 소리. 여러분, 우리가 전문점 가는 이유는 요 그릴선과 이 불맛 때문이잖아요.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근데, 근데 온도가 이백오십 도까지 올라가니까 화력도 굉장히 좋고요.
맞아요.
전 여기다 떡갈비 구워봤는데 이 타지 않으면서 불 조절이 참 좋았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 좋았던 건 옆쪽에 그릴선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네. 아, 제대로 딱 잡히는구나.
제대로 구워지죠? 와,
아, 제대로다, 제대로다, 제대로다.
제대로죠?
좋은 고기는 제대로 구워서 드셔야죠.
네.
이겁니다.
음, 네.
품격 있게 근사하게 연말 파티 느낌으로. 위에다가 소스 쫙 부어주면은 굳이 뭐 요즘에 외식 나가는 거 사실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경우가 많잖아요.
음, 네. 어렵죠? 이렇게 해서.
그래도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요.
네. 한쪽에 뭐 mashed potato 아니면 이제 소스, 채소 볶아 이제 이렇게 구워주시고, 네.
음, 좋다. 환상의 궁합이죠. 어.
아래쪽에는 브런치도 한번 해봤어요. 계란 후라이 이렇게 예쁘게 되는 팬 하나만 사려고 해도 되게 비싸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계란 후라이도 이렇게 예쁘게 모양 내서 베이컨도 구워보시고, 음.
아, 피자빵까지 이렇게 섹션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다양한 요리를 같이 어울리는 것들을 동시에 해서 드실 수가 있는 거고. 자, 그리고 옆쪽에 플레이트가 또 한 번 바뀝니다.
네.
커플 플레이트인데 위쪽에 보시면 볶음밥도 좋고요. 사실 일 인용 약간 전 같은 거 이런 것도 좋을 것 같고. 아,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이게 옥수수인데 밑에다가 버터를 살짝 뿌리고 피자까지 올려가지고, 야, 진짜 파티 분위기다.
네. 음. 네. 네.
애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쵸. 아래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들이.
이 커플 플레이트는 방송에서만 드릴 거예요. 플레이트를 방송에서 하셔야지 두 개가 아니라 하나 더해서 세 개 가져가시는데 여기다 팬케이크도 해보고요.
그렇죠. 세 개를 받으십니다. 음. 네.
그리고 계란 후라이도 해보고요. 일 인용 전도 붙여보고요. 다양하게 활용하시는데 중요한 건 이 커플 플레이트 받아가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방송에서만 이 가격이에요.
네. 방송에서만. 자, 금액대가 칠만 천백 원이요. 제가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플레이트 하나만 더 따로 살려면 금액대가 상당하던데 방송에서만 이 가격으로 무려 플레이트 삼 종과 본체와 뚜껑까지 다 받는 금액입니다.
비싸죠?
단독 방송이고요. 다른데 어디를 가셔도 이런 조건이 없고 너무나 간단해요. 쉽고 간편하게 슬라이드 방식으로 최대 이백오십 도까지 열 플레이트를 전체적으로 데워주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열선이 아니라 열판이라서 좋았고요. 자, 이 구성 이 가격은 오직 방송에서만 색상만 아이보리 하실 거예요.
맞아요.
스카이 블루 하실 거예요. 선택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모든 조건 시간 안에만 가능합니다. 아쉽게도 시간 십 분밖에 남아있지 않으니까요. 대기하지 마시고 앱으로 오시죠.
우리 이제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네, 오늘 방송에서 가져가실 수 있는 색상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이보리 색상이랑 지금 sky blue. Sky blue가 지금 인기가 조금 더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네.
우선 저는 디자인이 참 마음에 들었던 게 요즘 최신 유행이 이런 레트로풍이잖아요.
아, 딱 나온다. 네.
디자인으로도 사실은 요즘 가전을 선택하시는데 엔유씨 브랜드, 사십이 년 전통에 믿고 가져가시는 가전 브랜드라는 것도 점수를 많이 주실 겁니다.
아, 음, 그럼요.
근데 가격도 오늘 방송에서만 칠만 천 원대로 가져가시는 거고, 구성이 좋은 게 지금 딥 플레이트, 국물, 뭐 샤브샤브, 탕, 찜 하실 수 있는 지금 딥 플레이트가 가요.
네. 아,
그리고 그릴선이 있어서 고기 구워 드실 수 있는 디저트 플레이트도 가면서 방송에서만 커플 플레이트, 여러분 화면 맨 오른쪽 아래에 있는 이 팬까지 다 가져가시려면 방송에서 하셔야 돼요.
그렇죠. 네. 그리고 방송이 끝나면 가격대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시간 안에서만 칠만 천 원대 가능한 조건이기 때문에 알아보고 비교를 해보신다면 저희의 압도적인 단독 조건에 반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고, 물론 아, 집에서 다양한 요리 집콕에서 드시는 건 물론 좋지만 특히나 요즘에 이제 자연으로 떠나는 분들도 많이 계시단 말이에요.
네.
우리 가족끼리만 캠핑을 가서도 보통 왜 코드는 다 있으니까 야외 가서 국물 요리나 고기는 뭐 숯불에 구워 먹는다 하더라도 국물이나 저렇게 다양한 요리 같은 거 만들어 드실 때도 너무 간단하고 근사할 것 같아요.
아, 맞아. 네. 음. 네. 그냥 라면 하나를 끓여 먹어도 좀 편하게 먹고 싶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식탁 위에서.
네네.
사이즈도 너무 크지 않아요. 딱 좋아요. 그러니까 이 안에 이제 그릴 지금 플레이트들이 가로가 삼십, 세로가 이십일.
음.
그래서 식탁에 올려놨을 때 저희 한 삼, 사인 가족이 먹어도 넉넉한 양이면서 일, 이인 가족이 먹는다고 해도 너무 벌려놓지 않은 느낌.
이십일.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딱 요즘 트렌드에 맞는 사이즈라서 좋으실 거고요.
네. 아.
국물 요리, 뭐 라면, 짜파구리 이런 건 뭐 일도 아니죠.
<laughs> 그럼요.
아까 어묵탕 보여드렸잖아요.
맞아요.
부대찌개 보여드렸잖아요.
네.
샤브샤브, 전골, 해물찜까지 식탁 위에서 어머, 나 밖에서 먹는 그 외식 분위기 내고 싶은데 부엌에서 나 혼자만 고생하고 싶지 않은데 하셨던 분들 오늘 가져가시고요.
음. 네.
오늘 플레이트가 국물 요리라든가 찜 요리 하실 수 있는 딥 플레이트는 물론 갑니다.
기본으로.
여기에 그릴선이 있어서 삼겹살, 스테이크 구워 드실 수 있는 디저트 플레이트도 가고요.
네.
중요한 건 방송에서만 드리는 또 하나가 더 있어요.
자.